자, 오늘 산행은 영남알프스, 자, 백운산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백운산이냐 하면 구름이 항상 끼어 있다고 백운산이라고 하기도 한답니다. 자, 가지산 등산로 보이죠? 자, 영남알프스, 자, 백운산 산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자, 영남알프스를 잠시 소개를 해준다면요, 신불산, 재약산, 천황산, 능동산, 천황산에 가려진 백운산입니다. 그 산이 만약에 없었으면, 백운산만 있었으면 이 산이 100대 명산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 정도로 멋지고 멋진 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남알프스 백운산만 자주 오른 편입니다. 한 1년에 한 10번 정도는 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백운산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계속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구룡폭포가 보입니다. 구룡폭포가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호박스로 이어간답니다. 자, 겨울입니다. 겨울. 겨울에 지금 등산로가 보이죠? 근데 눈이 확 내리면 등산로가 없어진답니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왕좌왕 헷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리본을 달고 달아놨는데요. 그 리본을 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띄면 가지고 가야 되는데 버립니다. 그거는 왜 그럴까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런 산악 모임이 하고 있는 사람들 같은데요. 그 띄는 거는 좋습니다. 띄는 건 좋은데 그거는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산에 갈 때 겨울 산에는 항상 바람을 봅니다. 바람. 자, 바람을 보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면요, 나는 산에 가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 체감 온도를 확 떨어뜨립니다. 땀을 흘린 상태에서 체감 온도를 확 떨어뜨리면 저체온증에 걸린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겨울산에는요, 눈 오고 비 오고를 안 보고 바라만 보고 간답니다. 항상 그런 거 주의하시가 주고 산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백운산 정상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해발은 885m, 885m입니다. 그리고 항상 구름이 많이 끼어져 있다고 해서 백운산입니다. 백운산, 울산 백운산인데 영남알프스 가지산, 신불산, 천황산, 재약산, 능동산, 상운산에 가려져 있는 백운산인데요. 이 산이 만약에 없었더라면 이 백운산은 100대 명산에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자, 백운산은요, 하산길이 멋집니다. 하산길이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케이블카가 보이죠? 여기가 백운산 백고바위 상부입니다. 상부 지점인데요. 자, 서울 도봉산, 북한산, 설악산 부럽지 않습니다. 이 산은 그 정도로 바위가 멋진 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케이블카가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발 앞에 능동산이 보입니다. 능동산. 자, 백고바위 멋지지 않습니까? 멋집니다. 멋져. 자, 서울 도봉산, 아까 말했다시피 서울 도봉산, 북한산, 설악산, 달마산, 팔영산을 팔영산보다 더 멋진 영남알프스 백운산입니다. 백운산.
자, 영남알프스 백운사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이만큼 주웠고요. 슬기롭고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길이 낙엽 때문에 많이 미끄럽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